자, 알파벳 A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A. 어떻게 들리시나요? A. 호흡을 길게 한숨 쉬듯이 내뱉으시고요. 가볍게 에, A. Smile 당겨서 입꼬리가 끝까지 당겨지도록 해주세요. 에, E. 이 아이를 에, 이 하고 따각따각 끊어내지 않고요. 긴 호흡에 소리를 얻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A, A, A. 되셨나요? 따라하고 계시죠? 낮은 목소리로 길게 내뱉는 호흡이요. A. 이번엔 알파벳 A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혀는 아랫니를 살짝 덮듯이 가볍게 내려놓으시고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턱을 크게 열어서 아, 아, 아 소리를 넣어주실 텐데요. 에라고 말하는 입은 턱을 크게 열어주되 혀로 목구멍을 막지 않아서 아 소리가 울려 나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소리가 울려 나오는 걸 자신의 귀로는 들을 수 있을 거예요. A, 아, A, 아. 다음입니다. 알파벳 B. 가볍게 윗입술, 아랫입술을 붙였다가 B, B, B. 성대 울림 같이 울려주세요. 이 아이가 B, B, B 소리가 나고 계신다면 받침 으를 넣고 계셔서 그런데요. 으, 한글 받침은 빼주시고요. 알파벳 B가 가지고 있는 B, B 소리를 울려보세요. B, B. 되셨나요? Smile을 끝까지 당긴 다음 E라는 소리를 한번 꺾어줄 거예요. 어떻게 해요? B, B, B 하고 계신가요? B 울림 소리에 smile 당긴 소리 E, E 소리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B, E. 호흡을 유지하고 계셔야 B 소리가 연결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B, B. 알파벳 B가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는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B, B 사운드입니다. 다음 알파벳 넘어갈게요. 알파벳 C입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smile을 당겨서 소리가 꺾여 내려가는 E 기억하시죠? 그 소리를 그대로 사용할 텐데요. 먼저 날카로운 S 사운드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윗니 아랫니 가볍게 닫으신 다음 한글 S 모양을 말할 것처럼 준비만 해주세요. 그 상태로 이번에도 으 받침 넣지 않고요. 굉장히 날카로운 소리가 윗니 아랫니 간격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되셨나요? 연속해서 smile 꺾이는 소리 합쳐주시면 됩니다. 긴 호흡 준비해 주시고요. C, C, C. 알파벳 C를 읽는 자체는 우리가 무엇을 보다의 sea 혹은 바다를 이야기하는 sea 단어와 동일합니다. 알파벳 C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는요, 사운드입니다. 한글 크처럼 입모양 준비해 주시고요. 이 상태로 성대의 울림을 넣지 않고 강하게 호흡만 울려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크, 크, 크 받침을 넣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호흡만 강하게 올려주시고요. 되셨나요? 다음은 알파벳 D입니다. D 사운드 마찬가지 E 소리 꺾어 들어갈 거고요. 윗니 바로 뒤쪽 잇몸에 혀를 한번 대보시겠어요? 한국어 드를 표현할 것처럼 윗니 바로 뒤쪽에 잇몸을 만져주세요. 숨을 내뱉을 텐데요. 윗니 바로 뒤에 위치한 혀가 호흡을 한번 막았다가 터지듯이 소리가 울려나야 합니다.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위치해 주시고요. 드처럼 입모양 만드신 다음 공기를 막았다가 d, d, d. 성대의 울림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d, d, d. 이때 으 받침 넣으시면 드드드 아니죠? d, d, d. 혀 한번 차주시고요. E 소리 연결해볼까요? D, D, D. 잘하고 계시죠? 알파벳 D가 가진 대표 소리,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D, D, D 소리입니다. 다음 알파벳, 알파벳 E입니다. 우리가 방금 전까지 만든 꺾이는 소리 그 자체 그대로네요. E. Smile 끝까지 당기시고 길게 숨 내뱉으세요. E, E. 알파벳 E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는 에입니다. 아주 가볍게 알파벳 A 만들 때 그 소리 그대로 쓸 거예요. 에, 에, 에. 이때 에 하고 턱이 떨어지지만 않으면 굉장히 쉬운 소리입니다. 에, 에, 에. 되셨나요? 다음 알파벳 F입니다. 방금 전에 만들었던 에 사운드 준비해 주시고요. 에 연속해서 F 사운드의 대표 소리를 붙여줄 텐데요. F 사운드의 대표 소리 윗니가 아랫입술을 아주 살짝이요. 이때 이렇게까지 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가볍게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목적이거든요.
마찰이 살짝살짝 일어나는 느낌이 느껴지시죠? 소리를 연결해 볼게요. 에, F, 에. 호흡이 떨어지지 않게 한 호흡에 연결해 주세요. F, F, F. 굉장히 쉽죠? F. 잘 따라오고 계시죠? 알파벳 F의 대표 소리 방금 만들었던 되셨나요? 다음 알파벳 G입니다. 입술 앞으로 충분히 당겨서 G, G, G. 한국말로 주라고 말할 것처럼 입모양 준비해 주시고요. U라는 받침은 넣지 않을 거예요. 성대의 울림만 강하게 U, U, U. 되셨나요? 연속해서 smile 내려오는 소리 E, G, G, G. 되셨나요? 알파벳 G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는 G, G, G 사운드입니다. 알파벳 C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 K, 기억하시죠? 동일한 위치, 동일한 방법이지만 성대의 울림을 더하는 게 차이점입니다. 그 소리 모양 만들어주시고요. 성대의 울림 강하게 올려서 G, G, G. 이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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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받침이 들어가지 않아요. G, G, G. 이 애매하게 호흡이 뜨는 것이 정상입니다. 다음은 H, H, H. 알파벳 A 기억하시죠? A 넣으신 다음 입술 앞으로 충분히 당겨서 Ch 소리 넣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H, H, H. 호흡을 연결하고 계셔야 H, H 같이 연결이 되고요. 얘를 H 하고 떼고 계시면 안 됩니다. H, H, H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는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잘 들리지가 않죠. 말 그대로 한숨을 쉬는 것처럼 공기만 흘러가는 소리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되셨나요? 다음 소리 넘어갈게요. I, 알파벳 I입니다. 나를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하죠. 턱을 크게 아 하고 열어주세요. 그 상태로 smile 당겨주시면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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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떨어지지 않죠? 길게 호흡 끌어주시고요.
I, I. 이 알파벳 I의 대표 소리는요. E, E, E 소리입니다. 굉장히 애매한 소리죠. 이 소리는 우리가 모음편에서 가장 먼저 만들게 될 pink 이 사운드이기도 한데요. 가볍게 애벌레 하고 입을 벌려보세요. 애벌레, 에. 알파벳 E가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 그 에입니다. 그 상태에서 에라고 소리를 넣지 않고요. 머리로 이 소리를 생각해 주세요. 이요, 이. 되셨나요? 에라고 만든 입을 고정해 주시고요. 이 소리를 생각하면서 흘려주세요. 이, 이, 이. 굉장히 재밌는 소리가 생겼죠. 그 소리가 알파벳 I의 대표 소리 pink 사운드입니다. 이, 이, 이. 연습이 충분히 필요한 소리입니다. 다음은 알파벳 J입니다. 입술 마찬가지 주 하고 당겨주시고요. J, J. 받침 넣지 않도록 J 사운드만 울려주세요. J, J. 연속해서 알파벳 A 말씀하실 때와 동일한 소리요. J, A, J, J. 호흡 연결하고 계시죠? J. 알파벳 J의 대표 음가는 J, J, J입니다. 주처럼 입술 충분히 당겨주시고요. 모음 받침 뺀 상태로 성대 울리면 됩니다. 혀 움직이지 않아요. 주라는 입모양 그대로 성대 울림만 올려주세요. 유, 유, 유. 되셨나요? 다음은 알파벳 K입니다. 알파벳 C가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 받침 없는 그대로 준비해 주시고요. 연속해서 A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A, A. 호흡에 붙여주세요. K, K, K. 되셨나요? 알파벳 K의 대표 소리는 마찬가지. 동일한 소리입니다. 다음 알파벳 넘어갈게요. L. 알파벳 L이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는 사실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알파벳 L이 가지고 있는 자음 소리 먼저 익혀보도록 할게요. 알파벳 L이 가지고 있는 자음 소리는요. 윗니 바로 뒤쪽에 입천장으로 혀 밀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국어로 을 소리를 준비해주세요. 어, 되셨나요? 리을 소리 발음 한번 해볼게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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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라고 혀를 밀고 있을 때부터 울림이 함께 가기 때문에 본인의 귀에는 L, L처럼 들리는 게 정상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L, L, L. 이번엔 알파벳 L이 가지고 있는 모음 소리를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알파벳 L이 모음이 될 수도 있나요? 네, 알파벳 L 사운드가 발음 기호 안에서 맨 끝에 등장할 땐 모음처럼 울림 소리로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어 소리를 넣어줄게요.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어. 도통 감이 오질 않으시죠? 알파벳 L, 이 아이를 읽기 위해선 모음 소리를 가져와야 하는데요. 가벼운 에 입 준비해 주시고요. 에. 그 상태로 L로 끝나는 음절이니까요. 낮은 성대 울림에 어 넣어주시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에, 어, 에, 어. 선생님, 에, 어. 이상한데요? 이 아이를 호흡에 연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숨 쉬고 계시죠? 그 상태로 L, L, L. 되셨나요? 굉장히 재밌는 소리가 생겼죠? Dark L, 이 아이와 조금 친해지시면 여러분의 영어가 놀랍도록 유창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음 L 사운드 먼저요. L, L, L. 모음 L, Dark L 사운드는요. 어, 어, 어. 알파벳 L 한번 읽어볼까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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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하고 윗니 뒤로 옮기시면 안 됩니다. L 사운드가 맨 끝에 등장하면 한숨 쉬어주세요. 다음입니다. M. 굉장히 쉽죠? 가볍게 에 벌린 상태로 M 다물어 주시면 됩니다. M 하고 다물었을 때 코끝이 간질간질 울려 나오죠. M 코로 울려 나오는 비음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M 하고 그 울림을 조금 유지해 주세요. M, M, M. 알파벳 M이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는 M 하고 다물었다가 떼는 소리. M, M, M. 되셨나요? M, M. 다음입니다. 다음 알파벳 N, N 사운드네요. N이라고 한국말처럼 가볍게 N 만들어주신 다음에 혀가 윗니 뒤로 살짝 붙죠. 그 상태로 코로 호흡 빼주시고요. N, N. 이때 N을 마무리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N의 대표 음가입니다. N 하고 올라붙은 입으로 N, N, N. 한국어 느처럼 소리를 내실 텐데 역시나 받침은 넣지 않습니다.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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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다음 소리입니다. 알파벳 O입니다. 들리셨나요? 그냥 O가 아니라 입 좁게 모으신 다음 O, 입술을 당겨주셔야 합니다. O, O, O. 되셨나요? 알파벳 O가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는요. 아입니다. 혹시 들리셨나요? 목구멍 저기 깊은 곳에서부터 아 소리가 울려 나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아. 마찬가지 목구멍 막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턱을 크게 열어서 아, 아 소리가 울려나는 느낌 느껴지시죠? O, 아. 다음 알파벳 P입니다. 굉장히 익숙한 소리 중에 하나죠. 윗입술 아랫입술을 가볍게 붙였다 뗄 텐데요. 알파벳 B를 만드는 것과 동일한 환경, 하지만 성대의 울림을 넣지 않습니다. 정말 공기를 막았다가 터트려내는 그 느낌을 살려주셔야 합니다. 연속해서 E 꺾이는 소리 더해주세요. E, P, P, P. 알파벳 P의 대표 소리 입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Q입니다. 이 아이는 크크크 알파벳 K, C가 나타내는 대표 소리 크크크 살려주시고요. 입술 쭉 당겨서 U. 이 아이도 한번 꺾어주세요. U, U 두 개 붙여볼까요? U, Q, Q. 되셨나요? 알파벳 Q의 대표 소리는 사실은 C, K, Q 이 세 가지 소리 모두 소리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알파벳 Q는 특히나 Q, U가 짝을 지어서 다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두 개의 철자를 합쳐서 쿠 소리로 기억해 두시면 훨씬 활용도가 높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 소리 당겨야 하니까요. 쿠, 쿠 소리 늘려주세요. 다음은 알파벳 R입니다. 이 알파벳 때문에 스트레스 좀 받으셨죠? 이 아이 역시 L과 마찬가지로 자음 소리, 모음 소리 두 개를 익히셔야 하는데요. 알파벳 R이 갖고 있는 대표적인 자음 소리는요. 생각보다 쉬워요. 한국말처럼 입술을 우 하고 당겨주세요. 아주 좁게 모아서요. 우, 이 상태, 우, 이 상태로 한글 리을을 한번 말해볼게요. R, R, R. 혀가 어떻게 되는지 잘 느껴보세요. 바닥에 혀를 유지하고 계시다가 우 하고 입술을 당기면 혀가 공중에 살짝 뜨죠. 우. 이 상태로 리을 소리를 만들어 보세요. р, р, р. 되셨나요? 이번엔 모음, R 모음이라고도 하는 이 소리를 익혀볼 텐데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알파벳 R은 혀를 말아 넘기는 소리가 아닙니다. 다시요. 알파벳 R의 소리는 혀를 말아 넘기는 게 아니에요. 혀를 말아 넘기는 자체가 사실은 불가능하지 않나요? 알파벳 R 모음을 만드실 땐 기억해 두세요. 혀가 목구멍 가까이 뚱뚱하게 누울 텐데요. 이때 혀 양옆이 여기가 윗니의 입천장에 붙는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 혀의 모양을 정면에서 봤을 땐 U처럼 보이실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R, R, R. 목구멍 가까이 뚱뚱하게 누우면서 혀 양옆이 입천장에 붙습니다. 제 설명이 길어서 어려운가 싶으실 수도 있지만 정말 말 그대로 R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목구멍 가까이 혀를 눕힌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R. 혀가 U처럼 살짝 휘게 되죠. R, R. 되셨나요? 알파벳 R을 읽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읽으시면 되는데요. 아, 턱 크게 열어주시고요. 목구멍 가까이 누워요. R, R, R. 되셨나요? 다음 알파벳 S입니다. 가볍게 에 열어주시고요. 날카로운 소리. 아까 기억하시나요? 으 받침 넣지 않아요? 굉장히 날카로운 소리요. 혀끝이 간질간질 느껴지실 거예요. 에, S. 연결 한번 해볼까요? 에, 스가 아니라 S, S, S. 소리 끌어주세요. 알파벳 S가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는 당연히 S 소리입니다. 되셨나요? 다음입니다. 알파벳 T. T, T, T. 알파벳 D 소리 혹시 기억하시나요? 윗니 바로 뒤쪽에 입천장 가까이 혀를 밀어주신 다음 D처럼 소리 만드셨죠? 이번엔 T처럼 소리 만들어주세요. 두 개가 같은 모양입니다. 이번엔 성대의 울림을 넣지 않고요. T, T, T 차주시면 됩니다. T 하고 으 받침을 넣는 순간 성대가 울리기 시작하니까요. 호흡만 올려주세요. 강하게 T, T, T. 되셨나요? 거기에 E 꺾이는 소리 넣을 거예요. T, E, T, T, T. 알파벳 T의 대표 소리가 T 사운드입니다. T, T. 되셨나요? 다음 소리입니다. 알파벳 U. 우리가 Q를 만들면서 익혔던 소리인데요. 입술 충분히 당겨서요. U라고 시작한 다음 U 한번 꺾어 내려오세요. U, U, U. 알파벳 U가 가지고 있는 대표 소리는요. 어입니다. 굉장히 쉽죠? 한국말처럼 어 하실 텐데요. 어 하면서 아래턱이 떨어지지 않아야 해요. 어, 어, 어. 굉장히 약한 소리요. U, 어, U, 어. 되셨나요? 다음은 알파벳 V입니다. F 사운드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가볍게 윗니로 아랫입술을 방해만 해주시고요. 이 상태로 성대 울림을 이번엔 넣어주셔야겠네요. 음, 음, 음. 이때 V, 으 받침을 넣을 수 없는 게 잘하고 계신 겁니다. 음, 음. 호흡만으로 올려주세요. 음, 음, 음. 여기에 연속해서 E 한번 꺾어주셔야 됩니다. E, V, V. 이제 여러분의 머릿속에 알파벳 V는 없어져야 합니다. V, V. 되셨나요? 이 알파벳 V의 대표 음가가 V, V 사운드입니다. 되셨죠? W. 말 그대로 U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W라고 이름을 붙였을 텐데요. Double. 단어를 하나 읽어야 되죠. D, D, D 사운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D, 어, 어, 알파벳 U의 대표 소리 넣어 볼게요. D, 어, B, B, B 소리 한 번 더 울려주시고요. 어, 여기에 dark L, L 소리가 가진 모음 소리 등장하네요. D, B, O. 이걸 어떻게 연결한다고요? 한숨을 길게 내뱉는다 생각하시고요. 소리를 얹어볼게요. Double, D, O, B, O, double, double, double. 버 소리 들리시나요? 더, 버 올리시면 안 됩니다. Double, double. 연속해서 U 발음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W, W, W. 되셨나요? 알파벳 W의 대표 소리는요. 입술 앞으로 충분히 당겨서 W, W, W 울려주시면 됩니다. 마치 우 소리이기도 하고요. 워 소리이기도 한데요. 입술을 앞으로 당긴 다음 우 소리를 강하게 울려보세요. 워, 워, 워. 되셨나요? 다음은 알파벳 X입니다. X 굉장히 간단하죠? 가볍게 에 벌려주신 다음 X, X 하고 K 사운드로 공기를 한번 막아주세요. X, X, S 사운드 그대로 붙여주시고요. X, X 이상하죠? 호흡의 연결. X, X, X. X의 대표 소리는 X. 두 개 소리를 짧게 붙여주세요. 울림 소리를 더해줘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즈, 방금 전에 만들었던 크, 두 개의 소리를 울림 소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즈, 그즈, 그즈, 그즈. 되셨나요? X, K, 그즈. 두 개의 소리는 실제 단어에 적용했을 때 훨씬 쉬우니까 조금 연습해 보세요. X, X, 그즈. 다음 소리입니다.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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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왜 할 때 Y와 같은 소리인데요. 우, W 소리 입술 내밀어 주시고요. 우, 아, 더 크게 여신 다음 smile 또 당겨주세요. 우, 아, 이, Y. 와, 이 소리가 떠 있으면 안 되고요. 호흡을 길게 뱉어서 Y, Y, Y. 되셨나요? 이 알파벳 Y의 대표 소리는 Y, Y, Y 소리입니다. 기억하시나요? 알파벳 Y는 자음으로도 쓰고 모음으로도 쓴다 라는 설명을 들은 적이 있으실 텐데요. Y, Y, Y 소리로 대표 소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말로 여라고 말할 것처럼 시동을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 이, 이. 되셨나요? 다음 소리입니다. 마지막 알파벳 Z입니다. S 사운드 만들 때처럼 윗니 아랫니 가볍게 닫은 다음 이번엔 S가 아니라 Z 소리처럼 넣을 거예요. 준비해 주신 다음 성대 울림 더해주세요. 혀끝이 간질간질간질 그 느낌이 맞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Z, E 소리 늘려주셔야겠죠? Z, Z, Z. 알파벳 Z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삭제 되셨나요? Z 처음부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A, A, B, B, C, K, D, D, E, E, F, G, G, H, I, E, J, J, K, L, L, O, M, M, N, N, O, R, P, Q, Q, U, Q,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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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T, T, U, A, V, V, W, W, X, X, G, Y, Y, Z, Z.
알파벳 26개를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영어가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편 모음 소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